이제 내가 가져간 거 내가 되돌려받을 차례야. 차정원은 방에 앉아 스케치북을 덮고 숨을 고르고 있었어요. 그때 주영채가 성큼 들어와 의자를 끌어다 정원 맞은편에 앉았죠. 둘 사이엔 묘한 긴장감이 돌았어요. 정원이 먼저 말했어요. 난 내 실력으로 갈 거야. 학벌도 배경도 없어도 작품만 제대로 보여주면 당선될 수 있다고 믿어. 주영채는 피식 웃으며 턱을 괴었어요. 정원아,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순진하지 않아. 내 작품이 아무리 좋아도 내 이름 옆에 고졸 이력 붙어 있으면 심사위원 눈빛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 난 알고 있어. 정원은 입술을 깨물며 단호하게 말했죠. 그래서 이번에도 내가 위에서 군림하겠다는 거야? 영채는 손가락을 튕기며 짧게 대꾸했어요. 아니, 이번엔 더 재밌게 가자. 우리 둘이 같이 공모전에 제출하자. 누가 당선되는지 결과로 확인하면 되잖아. 내가 그렇게 자신 있다면. 정원은 잠시 숨을 골랐어요. 분노와 불안, 그리고 이상한 설렘이 한꺼번에 몰려왔지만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좋아. 내기는 받아들일게. 대신 이번엔 내가 어떤 방법을 쓰든 난 끝까지 물러서지 않아. 방 안의 공기는 묘하게 달아올랐고 두 사람은 얼굴을 맞댄 채 잠깐 침묵했어요. 그 침묵 속엔 오래된 질투와 상처, 그리고 서로를 향한 숨은 긴장이 또렷하게 드러나 있었죠. 정원은 세탁소 뒷방에서 스케치북을 꺼냈어요. 오래전 고등학교 졸업 전시 때 만든 웨이브 라인 초안이 첫 장에 붙어 있었고 그 옆에 비슷한 흐름을 가진 새로운 변주들이 촘촘히 배치돼 있었죠. 고3 겨울 전시장 한가운데 걸렸던 그 작품을 사람들 앞에서 먼저 칭찬해준 사람은 주영채였어요. 정원아, 너 진짜 미쳤다. 여기 라인, 이결 숨을 어떻게 이렇게 붙여? 칭찬 뒤쪽에서 섬광처럼 번져나가던 질투를 그때는 몰랐는데 결과는 누구보다 정확하게 도착했죠. 입시 당일 정원의 포트폴리오에서 핵심 시안 두 장이 감쪽같이 사라졌고 같은 주제의 변형이 영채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었어요. 심사평은 간단했죠. 균형 감각이 탁월하다. 라인의 용기, 색감의 절제. 영채는 합격했고 정원은 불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그날 밤 정원은 영채를 붙잡고 따졌어요. 내 거였잖아, 그 라인. 영채는 한참을 듣다가 이렇게 말했죠. 정원아, 내가 재능 있는 건 알아. 근데 세상은 누구 손에 들어갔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있어. 내가 더 좋은 대학에 가면 너도 좋은 연결 받을 수 있잖아. 내 집도 알잖아. 내가 도울게. 그냥 이번엔 눈 감아.
그 말은 위로처럼 시작해서 거래로 끝났고 결국 굴욕이 되었어요. 그날 이후 정원 마음속에는 한 문장이 아주 조용히 눌러붙었죠. 넌 내 모든 걸 빼앗아갔어. 내가 한순간이라도 네 친구였던 적이 있었니? 스카이퀘스천 대표 주하늘은 회사 미팅을 끝내고 잠깐 창가에 기대어 서 있었어요. 해외 체류가 길었던 그는 한국의 계절 냄새가 아직도 낯설었는데 이상하게도 어떤 장면만은 선명하게 돌아오더라고요. 고3 봄 운동장 끝 벤치에 하얀 스케치북을 펼쳐놓고 팔을 걷던 차정원. 햇빛이 라인 위에서 부서질 때마다 정원은 조금 더 선명해졌고 하늘은 그 선명함을 사랑이라는 단어로 부르지 못한 채 졸업을 해버렸죠. 어른이 된 뒤 다시 만났을 때 정원은 하늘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늘은 한눈에 알았죠. 며칠 전 정원은 조심스럽게 고백했어요. 하늘 씨, 나 사실 영채가 아니에요. 그냥 잠깐 기댈 데가 필요해서. 하늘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고 있었어. 고등학교 때부터 내가 더 많은 걸 가지고 있었거든. 그때도 빛났고 지금도 빛나. 칭찬이라기보다 사실 확인처럼 들려서 정원은 괜히 웃음이 났어요. 외국 생활 오래 하다 왔더니 한국이 낯설면 내가 소개해줄까? 맛있는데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지 않은 길들. 하늘은 그렇게 서서히 가까워졌고 정원은 스스로에게 물었죠. 이 따뜻함을 기댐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한편 공난숙은 오늘도 빠르게 판을 굴리는 중이었어요. 시장과 돈, 돈과 영향력, 영향력과 집안, 집안 대 집안의 결합. 오랜 덧셈과 뺄셈 끝에 답이 깔끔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있었죠. 건양이랑 이어지면 장부가 예뻐진다. 난숙은 늘 결론이 빠른 사람이었어요. 문제는 과정에서 사람의 마음을 고려하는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거였죠. 딸 주영채와 차정원이 건양 패션 공모전에 동시에 지원했다는 소식은 난숙에게 흥미로운 숫자 두 개처럼 들렸어요. 어느 쪽이든 이익만 발생하면 된다는 태도, 그 냉정함이 오늘도 탁자 위를 차갑게 식히고 있었죠. 공모전 제출 당일, 정원은 새벽부터 작업실을 정리했어요. 최종본은 웨이브라인의 현재형. 선이 흐를 때마다 옷의 중량과 착용자의 움직임이 함께 반응하도록 내부 구조를 설계했죠. 정원은 파일을 USB에 저장하고 인쇄물을 봉투에 넣고 확인 서명을 따로 접어넣었죠. 그리고 잠깐 눈을 붙였다가 문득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책상 위 봉투가 열려 있었고 USB가 보이지 않았어요. 정원은 손끝까지 얼어붙는 기분을 밀어내며 가방을 뒤졌어요. 없었죠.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주영채는 환한 얼굴로 정원아, 나 오늘 컨디션 완전 좋아. 너도 그치? 라고 말했어요. 가슴 안쪽에서 오래 묵힌 불신이 고개를 들었지만 정원은 숨을 고르며 대답했죠. 응, 잘 되면 좋겠다. 마음속에서는 달라붙은 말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제발 이번엔 아니라고 해.
건양 본사 제출처에서 정원은 예비 파일을 다시 출력해 제출했어요. 손이 떨리긴 했지만 방향은 분명했죠. 이번에는 내가 증명할 거야. 그때 복도 끝에서 한 사람이 다가왔어요. 한혜라였어요. 지난번 빗속에서 정원을 마주쳤던 그 순간 이후 한혜라는 정원을 떠올리는 일이 잦아졌죠. 심사는 빠르게 진행됐고 내부 프레젠테이션에 오른 작품 목록이 임원진에게 공유됐어요. 그중 웨이브라인 기반의 작품이 눈에 띄었죠. 이름은 주영채. 한혜라는 그 결과에 어쩐지 안도했어요. 선택이 깔끔하네. 주영채 참 괜찮네. 말도 조리 있고 눈빛도 당차고 며느리감으로 손색이 없어. 옆에 있던 비서가 조심스레 물었죠. 확실히 정하시는 겁니까? 헤라는 웃으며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그래, 이렇게 똑똑하고 자기 표현 분명한 아이면 집안일도 잘해낼 거야. 요즘 젊은 애들 중에 보기 드물어. 그 말에는 흔들림이 없었고 헤라는 오랜만에 속이 시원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앞으로는 이 아이가 우리 집안 분위기를 바꿔줄지도 모르겠네. 한편 공난숙에게는 다른 경로로 소식이 들어왔어요. 부회장 쪽에서 사실상 주영채로 마음이 갔답니다. 보고를 받은 난숙은 웃었어요. 그럼 길이 보이네. 그런데 보고를 마친 비서가 살짝 덧붙였죠. 그리고 차정원이 주영채 행세를 한 정황도 조금. 난숙은 그 말에 더 크게 웃었어요. 좋지. 누가 가짜든 내게 필요한 건 진짜 결혼이고 진짜 지분이니까. 그 아이가 대신 서준다면 그걸로 충분해. 난숙에게 정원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손쉬운 방식이었어요. 조용히 묵인해. 흐름만 깨지지 않게. 정원은 저녁 무렵 주하늘을 만났어요. 하늘은 작은 종이봉투를 내밀었죠. 동네 빵집인데 크림이 의외로 괜찮아. 밥 제대로 먹었는지 모르겠어서. 대단한 위로는 아니었지만 마음이 먼저 닿는 순간들이 있죠. 정원은 웃으며 고맙다고 했어요. 하늘씨, 오늘 공모전 많이 좋았대요. 근데 이름은 영채 거였어요. 하늘은 눈을 감았다 뜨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죠. 혹시 내 파일이 사라진 적이 있어? 정원은 대답 대신 입술을 깨물었어요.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전해지는 순간이라는 게 있어요. 하늘은 한 걸음 가까이 와서 낮게 말했죠. 정원, 내가 참아온 시간들을 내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너는 견딘다고만 해서 되는 사람이 아니야. 내 이름으로 서야 해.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아. 그런데 이번엔 나도 필요하거든. 건양이라는 문이. 하늘은 한숨을 길게 뱉었죠. 그래도 내가 내 이름을 지우면서 들어가는 문은 너무 위험해. 다치지 않게만 해줘. 제발. 정원은 조용히 웃었어요. 나 이제 예전처럼 쉽게 무너지지 않아. 다음 날 오전 건양 내부 발표가 기사화됐어요. 건양 패션 공모전 최종 후보 주영채.
댓글에는 축하와 시기, 추측과 루머가 섞였죠. 역시 집안빨, 실력으로 간 거면 인정. 라인이 예술이래. 이런 글들 사이로 정원은 휴대폰 화면을 천천히 스크롤했어요. 마음이 무너지려는 순간 알림 하나가 들어왔죠. 익명 웨이브라인 원본, 내가 맞지? 정원은 손가락이 멈추는 걸 느꼈어요. 보내온 사진에는 정원이 집에 보관해둔 초기 스케치 일부가 흐릿하게 찍혀 있었어요. 누구? 답을 보내기 전에 메시지가 하나 더 왔죠. 정원, 내가 내 이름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 편은 많아. 서명이 없었지만 말투에는 이상한 따뜻함과 단호함이 함께 있었어요. 그 시각 공난숙은 주영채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결혼은 곧 성사될 거야. 내가 흔들리면 안 돼. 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아, 엄마. 근데 정원이는. 난숙은 말을 끊었어요. 정원이는 내 친구야. 그리고 내 친구는 지금 내가 올라가는 데 필요한 계단이야. 계단에 정 붙이지 마. 밟고 올라가면 그만. 영채는 순간 표정이 굳었죠. 계단이라는 말이 너무 정확해서 오히려 숨이 막혔어요. 그럼에도 영채는 오늘도 정원에게 먼저 연락을 보냈어요. 정원아, 나 너무 떨리는데. 오늘 같이 있을 수 있어? 따뜻해 보이는 문장이었지만 그 너머로 통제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죠. 정원과 영채는 건양의 사전 리허설룸에 함께 서 있어요. 영채는 정원 손에 메모를 쥐어주죠. 발표 순서 바뀔 수도 있대. 혹시 몰라서 내가 뒤에서 체크 좀 해줘. 정원은 차분히 웃어요. 그래, 알겠어. 속으로는 아주 다른 말을 삼키면서요. 오늘은 내게서 무엇도 빼앗기지 않아. 그때 문이 열리고 한혜라가 들어와요. 시선이 잠깐 영채에게 머물렀다가 정원으로 옮겨가죠. 주영채 씨, 지난번 작품 설명 인상적이었어요. 오늘도 기대할게요. 정원은 숨을 아주 조용히 고르고 내내 침착하게 손가락을 포개요. 헤라의 음성이 멀어지는 순간 정원은 마음속 가장 낮은 곳에서 작은 불씨가 번지는 걸 느껴요. 내가 내 이름을 되돌려 놓을 거야. 주하늘은 복도 끝에서 두 사람을 바라보다가 정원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끝나고 10분만 시간 줘. 보여줄 게 있어. 정원은 짧게 답해요. 응. 단 두 글자인데도 마음은 조금 더 단단해지죠. 같은 시각 공난숙은 운전석 뒤에서 통화를 마무리해요. 네, 부회장님. 저희 쪽에서도 반갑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날짜는 빠를수록 좋겠죠. 통화를 끊고 난숙은 창밖의 정원과 영채를 번갈아 보다가 낮게 웃어요.
둘 다 잘하네. 한쪽은 얼굴, 한쪽은 손. 내가 다 가졌네. 고3 전시장, 사라진 시안, 영채의 합격 통보, 정원의 불합격 메일. 밤길을 걷는 어린 정원, 골목에서 무릎을 꿇린 어린 마음. 엄마가 꼭 데리러 올게, 약속. 그리고 그녀의 영원한 부재. 정원이 거울 앞에서 지난날 처절했던 자신의 여정을 떠올리며 속삭여요. 오늘은 내가 내 이름으로 올라가는 날 아니야. 오늘은 내가 내 이름으로 서는 날이야. 건양 내부 프레젠테이션 첫 순서가 시작되고 영채는 완벽하게 준비한 멘트를 차분히 이어가요. 웨이브 라인의 본질은 착용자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살아있는 선입니다. 정원은 그 문장을 들으며 마음속이 서늘해지는 걸 느껴요. 정확히 자기 글이었거든요. 몇 달을 붙들고 문장을 고르고 버린 단어들이었으니까요. 그 순간 정원은 차가운 현실을 깨달아요. 입술이 떨리고 손끝이 차갑지만 이내 눈빛은 맑아져요. 그렇다면 주영채, 너의 길을 내가 걸으면 돼. 너가 시작한 일이지만 끝은 내가 보게 될 거야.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나 주영채의 새로운 인생. 친구라는 이름으로 군림하던 소녀와 친구라는 이름으로 침묵하던 소녀. 이제 자기 이름을 버리고 다른 이름으로 살아가려는 한 사람과 그 이름을 지켜내려는 한 사람이 마주섭니다. 공난숙의 계산은 차갑게 돌아가고 주하늘은 오래 미뤄둔 마음을 다잡습니다. 건양 부회장 한혜라는 호감과 의심 사이에서 서성이고 주영채는 완벽한 미소 뒤로 흔들리는 손을 감춥니다. 그리고 차정원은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내가 빼앗은 건 작품이 아니라 내 삶 전부였어. 이제 내가 전부 되찾고 말 거야. 구독 꾹 눌러주시고 정원에 시작된 복수의 인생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